안녕하세요. 30대 중반 여자입니다. 제가 도대체 왜 이 어처구니 없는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아야 하는 건지 모르겠어서 답답한 마음에 속풀이라도 해보고자 글을 씁니다. 저는 이제 막 100일이 지난 딸을 키우고 있고 밴드형 기저귀를 쓰고 있습니다. 근데 한 번씩 소변이 엄청 새는 겁니다. 이불이며 쿠션이며 제 옷이며 아주 범벅이 되더라고요. 가끔 응가도 새서 칠갑을 하고요. 이걸 몇 번이나 겪고 난 후 가만히 생각해보니 남편이 기저귀를 갈아주고 나면 꼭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기저귀 갈아줄 때 옆에서 지켜봤더니 밴드를 진짜 헐렁헐렁하게 채우는 겁니다. 해서 그렇게 채우면 다 새서 여기저기에 다 묻어. 그러니까 좀 맞춰서 채워. 절대 그렇게 채우지 마. 하고 설명했습니다. 그랬더니 아기 배가 볼록하고 빵빵해서 단단히 채우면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그랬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다고 이렇게까지 헐렁하게 채우면 안 돼. 옆으로 다 새서 여기저기 묻으니까 꼭 맞춰서 채워줘. 하고 다시 한번 알려줬습니다. 어느 정도로 채워야 하는지까지 설명도 해줬고요. 근데 그 이후로도 계속 그따위로 채워서 대소변이 여기저기 묻었고 범벅이 된 이불도 계속 빨아야 했습니다. 그러다 너무 열받아서 어디 너도 당해봐라 하는 생각에 자유부인을 하루만 시켜달라 하고 나갔다 왔습니다. 어이가 없는 건 나갔다 왔더니 세탁기 앞에 아기 옷이랑 이불이 잔뜩 쌓여 있었고 아기는 옷을 안 입고 기저귀만 차고 있는 상태였다는 겁니다. 제가 없는 시간 동안 계속 그 지랄로 기저귀를 채워놓고 빨랫감이 생기면 빨아서 건조기에 돌려놓는 게 아니라 그냥 쌓아둔 거였죠. 그날 그 꼴을 보고 결국 폭발해서 엄청나게 화를 냈고 앞으로 애기 기저귀는 절대 갈지 말라고 통보했습니다. 어쩌다 남편이 갈게 되면 제가 확인해서 다시 채웠고요. 이 짓을 계속했는데 문제는 토요일 지인 결혼식에서 터졌습니다. 미처 현금을 준비하지 못한 상태였기에 축의금을 뽑으려 남편한테 아이 좀 잠깐 안고 있으라 하고 예식장 근처 ATM 기기에 다녀왔습니다.
그렇게 축의금을 내고 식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냄새가 확 올라오더라고요. 해서 응가했나? 하는 생각에 아기를 고쳐 안고 나가려는데 허벅지 쪽이 미끄덩 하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. 그때 이건 분명 응가다 싶어 급하게 안고 화장실로 갔는데 제 손이며 원피스며 칠갑이 되어 있더라고요. 심지어 애기 손에도 묻었는데 그걸 입에 가져가서 쪽쪽 빨고 있어 얼굴도 엉망이었습니다. 그 모습을 보고 진짜 눈물이 나더라고요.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상황에서 분노와 창피함에 더해 뒷수습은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생각에 멘붕이었습니다. 그때 제가 너무 안 나오니 남편이 화장실 앞에서 왜 안 나오냐고 큰 소리로 묻더군요. 해서 대충 정리만 하고 나가서는 애기 기저귀 너가 갈았어? 하고 물었더니 갈아준 건 아니랍니다. 제가 돈 뽑으러 간 사이에 애기가 너무 울기에 불편한가 싶어 또 기저귀를 느슨하게 풀었대요. 그 말을 듣자마자 진심 빡쳐서 야, 이 땡땡놈아 하고 소리치며 쌍욕을 해주고는 응가가 묻은 손으로 대가리를 세게 한 대 치고 난 후 그대로 차를 끌고 애기와 둘이 집으로 와버렸습니다. 그렇게 집에 오자마자 애기를 씻기고 저도 씻고 난 후 빨래도 한바탕 돌렸고요. 그때까지도 분노가 가라앉지 않아서 한참을 씩씩댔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집에 온 시간이 2시가 조금 넘었는데 어디서 뭘 하다 온 건지 7시가 다 돼서 기어 들어와서는 저 때문에 쪽팔려서 못 살겠답니다. 제가 욕하면서 소리를 질렀다고요. 그래서 또 쌍욕을 해줬습니다. 병신같이 모자란 놈이 뭘 모르면 알려준 대로 잘하기나 해. 그게 안 되면 내가 해놓은 대로 냅두기라도 하던가. 도대체 대가리에 뭐가 들어서 수십 수백 번을 치우고 빨래하느라 고생하는 걸 보고도 또 그 지랄이야? 라고 하며 얼굴까지 새빨개져서 뭐라고 했더니 한숨을 푹 쉬고는 나가서 아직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진짜 왜 저러는 걸까요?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그냥 머리가 모자란 걸까요? 시어머니한테 전화해서 하소연했더니 등신이라며 전화를 해보신다고 하는데 그런다고 과연 고쳐질까요? 애 기저귀 뗄 때까지 저지랄을 할 것 같은데 생각하면 할수록 빡치고 답답해서 속풀이라도 해보고자 글을 써봅니다.
추가입니다. 댓글들을 보고 오해하시는 부분이 계신 것 같아 짧게 추가글을 남깁니다. 그냥 빨리 내용만 써야겠다 싶어 썼는데 오해가 생겨서 해명 좀 하려고요. 자유부인으로 외출하고 나갔던 날 산더미처럼 쌓인 이불 빨래는 몽땅 남편한테 시켰습니다. 네가 다 빨아서 건조기 돌리고 널고 하라고요. 해서 그날 남편이 새벽까지 다 하긴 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안해서 기저귀는 웬만하면 갈지 마라 했었고 실제로도 못하게 했습니다. 어쩌다 남편이 갈게 되면 제가 다시 고쳐서 갈았고요. 그렇게 나름 잘 막아왔었는데 또 그런 일이 생긴 거였죠. 혼자 새벽까지 그 고생을 하고도 느끼는 게 없었던 건가 싶더라고요. 심지어 본인이 기저귀를 새로 간 것도 아니고 답답할 것 같아 일부러 느슨하게 고쳤다 하니 더 화가 났던 것 같습니다. 그 때문에 쌍욕하고 대가리까지 쳐버렸던 거였고요. 댓글을 보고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 같아 글을 남깁니다. 댓글입니다. 첫 번째, 기저귀 문제는 아기가 기저귀를 뗄 때까지 저지랄하지 않을까요? 근데 님 긍정적이시네요. 아마 죽을 때까지 다른 문제로도 저럴 겁니다. 미안한데 남편분 지능지수 확인부터 해보세요. 인간은 인간 수준의 학습 능력이라는 게 있습니다. 기저귀 때문에 그 난리가 난 게 한두 번이 아닌데 계속 그런다. 둘 중 하나예요. 실제로 모자라거나 쓴이를 증오하거나. 두 번째, 제목 보고 그래도 때리는 건 좀 그렇다 생각했는데 읽어보니 아니네요. 이건 기저귀를 입에다 쳐 물렸어도 무죄입니다. 갈아주는 거 하나 제대로 못해서 하지 말라고 했으면 그냥 가만히나 있지 그걸 왜 또 느슨하게 풀었대요? 진짜 개또라이 아니면 지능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남편은 내 자식이랑 본인을 동일시하는 것 같은데요. 애기 기저귀 꽉 채우면 답답하다고 느낀 게 아마 본인이 그런 답답함을 느끼기 때문에 풀어놓는 걸 겁니다. 뒤처리 따위야 하면 그만이다 싶겠죠. 어차피 대부분 아내가 다 할 거니까요. 그래서 크게 신경 안 쓰는 거고요. 굉장히 낮은 자존감에 자기애는 또 높아서 이런 거지 같은 상황이 자꾸 발생하는 겁니다. 앞날이 쎄하네요. 아마 쓴이가 정신병에 걸리던지 같이 안 살아야 끝이 날 겁니다. 기저귀는 그냥 일부분일 뿐일 테니까요. 앞으로 살면서 이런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닐 겁니다.
네 번째, 시엄니도 지 아들 저러는 거 100% 알고 있을 겁니다. 저런 자식 새끼가 결혼하면서 쓴이한테 떠넘길 때 얼마나 홀가분했을까요? 이혼 당하고 본인이 다시 수거해야 할까봐 쓴이 편을 들어주는 척 하는 걸 겁니다. 다섯 번째, 남편 머리통 때렸다길래 미친 건가 싶었는데 읽으면서 막 분노가 느껴졌습니다. 근데 왜 머리를 때리고 그래요? 가뜩이나 나쁜 머리 더 나빠지게. 그냥 명치를 세게 한 대 때렸어야죠. 생각할수록 진짜 레전드네요. 이제 시작인데 평생 어떻게 같이 사나요? 혹시 모르니 일단 진짜 악의 없이 저러는 게 맞는지 아니면 의도를 가지고 교활한 짓을 하는 건지부터 알아보세요. 정말 악의 없이 그러는 거라면 지능이든 정신이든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알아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